안녕하세요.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제네시스 이렇게 국산차들 특판 할인되는 재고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저희가 전산으로 확인할 수 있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출고까지 오래 걸리는 차종들이 있거든요. 뭐 싼타페 하이브리드라든지 GV70이나 GV80 같은 거, 이런 것도 아직도 출고하는데 오래 걸리고, 특히나 이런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아직도 출고 오래 걸리거든요. 근데 이런 차량들 빠르게 출고 가능하다는 장점들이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되고, 그리고 카니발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많이 재고들이 있습니다. 이런 재고들은 이제 특판 할인이 돼서 이제 할인도 많이 되는 재고들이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판 할인되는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게 실제 결제된 금액이고요. 여기 보시면 소비자 가격이 있고 면세가와 특판 할인이 적용돼서 뭐 400에서 500만 원 이렇게 할인이 되는 차종도 있습니다. 이게 차종마다 다르고 이게 신차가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신차 가격이 비쌀수록 그만큼 할인 금액도 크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차종별로 나와 있고요. GV70도 있고 GV80도 있고 뭐 다른 차종도 있습니다. 쏘렌토, 뭐 카니발도 있고요. 뭐 스포티지라든지 모하비, 셀토스도 있고요. 이게 국산차는 웬만큼 이런 식으로 다 할인되는 재고들이 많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재고들은 이제 그 대량으로 구매를 해오면서 할인을 받은 재고들이기 때문에 캐피탈로 진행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 캐피탈이라고 한다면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했던 분들도 장기 렌트 리스 견적 받아보시고 렌트 리스로 또 많이 하시거든요. 이게 견적서 보면서 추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적으로 그랜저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른 차종도 다 동일하다는 걸 참고를 해주시고, 그랜저 지금 3,743만원짜리인데 여기 취득 원가를 보면 3,480만원이죠. 이렇게 보시면 한 300만원 정도가 할인이 되는데, 중요한 건 지금 이게 취득노세가 120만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취득노세까지 빼게 되면 실질적인 결제 금액은 3,300만원입니다. 그러니까 차량 가격에서 한 400만원 정도가 할인이 된 거고, 장기 렌트카는 이 취득 원가가 이렇게 시작하는 거고, 만약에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시게 되면 이 3,743만원에서 7%가 취득노세로 들어가기 때문에 한 210만원 정도, 그러니까 할부 원금 자체가 3,900만원으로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3,400만원으로 할부 원금 자체가 지금 한 500만원이 더 저렴하게 시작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장기 렌트로 리스로 많이 하신 이유가 이런 이유고, 그리고 월 납입금을 보셔도 지금 60개월에 선납금 30% 조건입니다. 근데 같은 조건의 할부 조건을 견적을 봐도 월 납입금 자체가 37만 8천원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월 납입금 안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장기 렌트카의 또 장점이라고 한다면 이 납입금 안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되어 있죠. 그러니까 할부로 이제 동일한 견적으로 뽑게 되면 한 50만 원대가 나오게 되는데, 근데 할부 같은 경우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서 이 월 납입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금리 차이가 많이 나는데, 렌트는 뭐 신용도가 좋든 나쁘든 상관없이 월 납입금에 대한 그 금리에 대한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할부 같은 경우 그냥 만약 신용도가 좋다고 해도 월 납입금이 한 50만원에서 55만원 정도 나오실 겁니다. 근데 거기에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되고 취등록세까지 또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 때문에 렌트리스로 많이 하시는 거고, 저희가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할부랑 장기 렌트리스 견적 비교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재고 리스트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실시간으로 변동되고 지금 이런 재고들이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대량으로 캐피탈에서 구매한 것도 있지만 이제 현대, 기아, 제네시스에서 재고차들도 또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문의 주시면 빠른 출고는 물론이고 특판 할인 견적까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